와.
와. 네, 저희 인사드릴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와, 진짜 많다, 사람.
네.
우리 바로 개인 인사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STAYC 제이입니다.
가톨릭대 안녕, 전 STAYC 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STAYC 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TAYC 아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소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윤입니다.
와, 제가 듣기로 되게 아침 낮부터 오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안 힘들어요? 아, 힘든 것 같아, 어떡해. 힘들다고요? STAYC 보니까 힘나지 않아요?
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기 멀리에도 어둡지만 다 잘 있는 거 맞죠?
저희 잘 보이세요? 오! 제가 보기에 저 끝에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맞아요.
플래시가 켜지고 있어요.
그러네요.
저기 타코야끼 뒤에도 많이 계셔.
우와.
라이트를 막 비춰주고 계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일단 저희 첫 곡, 저희 Run to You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요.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처음부터 즐겁게 무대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노래를 잘해요, 여러분? Run to You 노래를 열심히 따라 불러주더라고요. 평소에 노래 많이 듣나 봐요. 맞아요? 나도 무대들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맞다. 그거 보니까 여러분 제가 간간히 약간 저희랑 커플룩인 분들을 봤어요. 저희가 오늘 이걸 닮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뭔지 아시나요? 오늘 저희를 아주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6분께 저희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선물은 나중에 선물해 드릴 거니까요. 열심히 즐겨주세요.
맞아요. 누가 누가 제일 열심히 즐기나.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다음 무대 보여드릴 건데 다음 곡은 무슨 곡 할까요, 여러분?
혹시 스테이씨 데뷔곡 아세요? 뭐게요? So Bad 그러면 노래도 알아요?
아, 진짜 아닌지 한번 테스트해볼게요.
Don't matter I'm so bad. 넌 내게 필요해. Yeah.
더 크게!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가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크게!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오, 진짜 많이 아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저희 바로 가도 되겠어요.
여러분, 저희가 조금 이게 일단 들어야 되는데 땀을 흘릴 수 없으니까 잠깐만 여기 내려놓는 걸로 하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이 노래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아, 여러분 놀랐죠?
Surprise!
근데 안 놀라시고 다 따라 불러주시던데요?
그러니까요. 저만 놀랐나 봐요.
저도 놀랐어요. 우리만 놀랐어요.
우리만 놀랐어요.
놀랐는데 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저희 과연 다음 곡은 뭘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도 몰라 이제.
근데 너무 감동적이던데요?
So Bad인가요?
아, 이제 다음 곡이 So Bad이라고 하시네요. 네. 그래도 여러분 갑자기 이렇게 Teddy Bear 들으니까 좋지 않아요? 원했죠?
아니, Teddy Bear는 연습도 안 했는데 떼창이 나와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인이어를 뚫고 막 들어왔는데 와.
와, 근데 아니 다소 느끼지만 진짜 많이 오셨어요.
진짜요. 여러분, 밥은 드셨어요?
왜 그랬대?
아니, 이거 너무 그림의 떡이다. 저기 막 야끼소바, 추러스, 수제 스타 수제 추러스.
저기 뒤에 파는 곳은 끝날 때까지 파는 거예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근데 이제 끝나고 배고파 먹어볼까 하면 줄이 이만. 그래도 저희가 배고프지 않게 열심히 무대 해드릴 테니까 재밌게 즐겨주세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딱 이거 6개니까 과자 한 명씩 가장 마음에 든다, 인상이 드는 관객에게 선물을 주는 거죠.
친구니까.
저기 뒤에까지 보이니까 막 안 보인다고 열심히 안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알겠죠?
그러면
저희 소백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이제 진짜 소백.
진짜 소백?
진짜! 가짜 소백 말고 진짜 소백. 여러분 진짜 소백 어땠어요?
진짜 최고다.
그러니까요. 밥보다 스테이씨? 아, 정말요? 고마워요.
별나리? 안 돼요, 여러분. 밥을 드셔야죠.
밥을 먹어야
근데 저희 보는 게 더 좋죠? 감사합니다.
최고다. 저희 보는 게 그렇게 좋아요? 그러면은 7월에 STAYC 컴백한다는데 하루 종일 스테이씨만 보면 되겠다.
와, 되겠다. 와.
진짜요?
진짜 봐주셔야 돼요.
아니 그리고 저 무대하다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여러분 여기 이렇게 들어오신 거는 선착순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내가 제일 빨리 들어왔을 거다 하는 사람 있어요? 자, 몇 시? 1시에 있어요. 1시에. 12시에 있어요, 여러분. 12시? 12시 반?
아니 근데 1시부터 들어와서 거기에 계속 서 있었다고요?
경매하고 있어요, 지금. 와.
와, 대단하다.
진짜 고마워요.
진짜요?
그러면 저희 이쯤 되면 해볼까요?
뭐요?
그럼 사진을 찍고 해볼까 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사진을 찍고.
혹시 여기 포즈 있어요? 여기 학교는?
가톨릭 대학교?
오.
아, C.
이게
C!
잠깐만요, 지금 C와
S도 있네요?
C, S?
스테이씨라고 싶으면 S 이거예요. 스테이씨 공식 포즈.
아니, 이게 가톨릭 대학교라서 C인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laughs> 그럼 C로 한번 가고,
아.
좋아요.
좋아요. S로 한번 가고, 그대로 들어서 하트로 한번 더 갈까요?
좋아요.
세 번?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팔 안 아프세요? 감사합니다. 화장 좀 입을게요.
아, 저도. 따뜻하네요.
아니, 오늘 드레스 코드가 있었나요?
있어요?
파란색이었나요? 드레스 코드가?
아.
셔츠? 파란색? 어쩐지 하늘색 셔츠를 많이, 하늘색을 되게 많이 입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네.
그러네?
파란색 입고 온 거 맞아요?
뭐야, 말도 잘 듣는다.
나는 눈에 담았어, 파란색을. 입고 오셔서.
나도 있어.
자, 그럼 찍어볼까요?
C부터 한다고 했죠? 네. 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C!
가톨릭대. 자, 다음 STAYC 갈게요. 이 손 그대로 이렇게 왼손이랑 속여주세요.
왼손은 밑에 가면 돼요. 하나, 둘, 셋, STAYC!
스테이씨. 자, 마지막 하트.
아.
오, 하트 엄청 많아요.
아, 예뻐.
아, 잠깐만요. 옆에 아무도 안 하시는데요? 잠깐만, 서운해.
뭐야, 뭐야.
뭐야?
서운해. 저희 이거는 영상으로 요렇게 담아주세요. 자, 하트 해야 돼요, 옆에도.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하트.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이거를 드릴 건데 저희 뭐 어떻게 뽑아볼까요?
혹시 뭐 각자 인상 깊었던 관중분이 계세요? 여러분? 멤버들?
저는 약간 노래를 듣고 싶어요.
어, 찾아보겠다.
오.
노래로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네, 혹시 뭐 STAYC 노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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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깔나게 잘 부를 수 있으신 분? 너무 많은데?
그러면
저 마이크 드릴까요? 마이크? 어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마이크를 드릴 건데 진짜 나는 진짜로 너무 자신 있다 하는 분들이
진짜 진짜. 진짜?
네네네. 골라주세요.
저희가 한 명씩 고를까요? 일단 채영이부터, 아이사부터.
좋아요. 아, 좋아요. 저는 그럼 여기서 골라보겠습니다. 제일 여기서 골라볼게요. 저기 똥머리 하신 분, 앞머리 쓰시고.
보컬이시래요, 보컬.
와!
채영이 마이크를.
와!
오.
와, MR 준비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가사를 보고 계시네요.
가사 보고 계시네.
<laughs> 아, 가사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기대돼!
지금 넣으셨어요, 가사?
네?
어떤 노래 불러주시겠어요?
자, 방금 하셨던 Teddy Bear?
아! 좋아요! 자, 준비됐나요? 아, 가사를 혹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여러분! 괜찮아요. 아, 잠깐, 잠깐, 지금 눈이 멀어가지고.
중계 카메라다. 예, 잘 나왔다.
아, 부끄러운데? 진짜. 아, 내가 여러분의 미모에 지금 눈이 멀어가지고. 아, 잠깐, 긴장한 거예요. 진짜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냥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요, 비행기 모드로 너는 앉아도 필요한 속으로 네가 원한다면 baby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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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 다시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yeah 빠빠빠빠비라 Teddy bear.
와! 네, 그러면은 한 곡만 듣기 좀 아쉬운데. 한 곡 더 하세요?
자신 있는 노래 있으세요?
많대요. 아, 근데 저희가
시간 없나요? 없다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저 그러면 근데 너무 잘 부르셨고 호응 유도까지 해주셨어요. 아이사 씨 선택하세요.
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당연히 드려야죠.
그럼요.
네. 오신다.
증정식인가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더 잘 부를 수 있다. 더 잘 부를 수 있다. 아, 어려운데? 너무 많은데요?
와, 진짜 많은데요?
혹시 막 타이틀 말고 부를 수 있다.
수록곡 가능하대요.
저 골랐어요. 여기 수록곡 하고 계신 분. 저희 윙크봉 들고 계신 분.
저도 저 남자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니, 아까 응원법을 진짜 너무 크게 주시는
진짜 맞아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한번 지켜드렸는데 켜져 있어요.
저 I like it. 수민이 파트.
와, 랩인가요?
와.
Open the window, 속도는 low low. 상쾌한 박사바람 한적한 도로. 특별할 게 없어도 시간을 내. 절대 망설이지 마. Never gonna.
와, sweet이다 이거. 가사에 조금 틀리긴 했는데 저도 많이 틀려서 괜찮고 너무 잘하셨어요. 랩을 어떻게. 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응원법을 아까 계속 해주셨거든요.
맞아요.
감사해요, 진짜.
고마워요.
네, 컴백 대사예요.
자, 이제 윤희.
자, 아까 계속 저를 애타게 부르셨던 분이 있거든요. 저를 애타게 부르셨죠? 지금 과잠 입고 계신 분.
양 부채 들고 계신 분.
양부채 들고 계신 분 저를 애타게 부르셨잖아요.
양.
저희 STAYC 노래 중에 부르실 수 있는 노래 있으세요?
색안경 하신대요.
색안경?
와, 들어봅시다.
저 기대해요.
기대되는데?
자, 옆에 친구분들 많이 도와주고 계시고요.
바로 할까요?
네! 네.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I'm a good girl, yeah.
와!
와.
잠깐만, 진짜 인정인 부분이 뭐냐면요. 저도 이거 너무 숨차가지고 색안경을 끼고 보지만 난 좀 다른 여자인데 좀 화려해도 하고 아직에서 두려운 걸 이렇게 했는데 똑같이 하셨어요. 이거는 저희는 운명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와.
감사합니다. 저를 애타게 불러주셔서.
아니, 가톨릭대는 왜 이렇게 다 노래를 잘하시지?
그러니까요.
너무 잘해요.
자, 그럼 이제 세은이 가볼까요?
우와. 그러면 저는 한번 이쪽에서 뽑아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뷰티풀 몬스터가 있었는데 방금?
뷰티풀 몬스터!
가능? 가능?
아, 뷰티풀 몬스터 너무 어려운데?
뷰티풀 몬스터 진짜요?
누구야? 나 듣고 싶은데.
원음으로 부를 수 있어요? 아, 입 가졌어. 한번 저기 부채 들고 계신 남성
뷰티풀 몬스터를 진짜 높거든요.
기대해볼게요, 진짜로.
Yes, I know, yeah, I'm beautiful monster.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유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와, 저는 들었을 때부터 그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아니, 발성이 대박이에요.
감사해요.
와, 노래 너무 다양하게 나온다.
그러니까 이 중에 또 이제 없는 곡을 뽑아야 되거든요. 다음 분들은.
지금 제 차례죠? 아, 전 진짜 아까부터 저기 군대 생활을 STAYC 덕분에 버텼다는 분도 계셨고, 여기 편지를 써왔다는 분도 계시고, 저쪽에 제 기거손을 아까부터 벌 서는 것도 아니고 계속 하고 계신 분도 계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다 감사하지만 저는 이쪽 많이 갔으니까 저기, 네, 지금 손을 그렇게, 네, 네.
잠깐만, 모으고 계신 분이요?
맞아요.
벌리고 계신 분이요?
모으고 계신 분, 지금 뛰고 계신 분, 맞아요.
모으고 계신 분? 어!
맞아요.
자, 이거 마이크 여러분 잘 전달해주세요.
네, 전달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손 한 번 들어주시면 저기까지 갈 거예요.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마이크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마이크 전달하는 게 나으려나?
앞으로 조금만 봐주세요. 마이크가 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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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셨습니다. 영차, 영차. 아니 너무 여기 되게 힘들게 이렇게 차가 오셨는데 표정이 너무 순둥순둥.
와, 드디어 오셨어요.
해맑으셔. 오,
어떤 노래?
오!
에이스!
에이셉!
네, 준비되셨어요?
하나, 둘, 셋!
쌤내 반쪽간에 완전 깎기 나와 기다린다 빨간 깔라라준 날 쌤내 신기하게 달콤하니 눈앞에 나타나죠.
다시!
에이스!
와, 진짜. 아니 이게 응원을 진짜 많이 하시면 목이 분명 쉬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다들 너무 잘 불러주세요.
맞아요.
아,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지금 제가 오래 기다리면서 많은 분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진짜 너무 고민돼요. 진짜 너무 부담되고 어떡하지?
춤도 출 수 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센터 쪽에서 고르겠어요.
오, 좋아요.
혹시 무슨 노래 부르실 거예요?
버블이 되게
서원이야도 있어요, 서원이야.
저는 그러면 저기 빨간색 여성분이요.
와! 맞아, 사실 아까부터 되게 시선 강탈이셨어요.
맞아.
근데 차마 제 순서가 지나가서 차마 듣지 못하고 그냥 이제서야 다가옵니다. 오!
오, 뭐 할 수 있어요?
지금
오, 지금 조명까지 지금. <laughs>
자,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소매드였나요? 버블 버블 버블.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동그라미 원하지 미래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 be 어디로 튈지 몰라.
Be some 잔소리 bubble bubble bubble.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음색 너무 예뻐요.
잠깐만.
어디 밴드 보컬이세요?
하고 싶어요?
진짜 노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지 한 번만 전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근데 진짜 타이밍이 좋게도 방금 버블 하셨잖아요.
네.
다음 곡이 사실 마지막 곡이에요. 근데 버블이에요.
맞아요.
아니, 알잖아요, 마지막 곡 아닌 거. 하지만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버블 다 같이 해도 부를 수 있죠? 우리 버블은 한번 연습해볼까요? 마지막이니까.
좋아요.
좋아요.
아, 갑니다. 히히. 아, 그쪽으로 한번 연습해볼까요?
거기 좋다.
좋겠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2 파트 끝나고 저희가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딜레가 필요하죠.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제 멋대로래 생각 없어 보인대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주 잘 알고 있네.
여기 여러분 아시겠어요? 히힛을 진짜 깜찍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희 그럼 다 같이 연습해볼까요?
좋아요.
자,
제 멋대로래 생각 없어 보인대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와, 좋아요. 여러분, 이 부분이 2절 verse에 나오거든요. 부탁드려요.
오늘 저희 마지막 노래라고 했잖아요. 일단 마지막 노래라고 했는데 여러분 크게 불러줄 수 있죠? 너무 오늘 가톨릭대가 많은 노래를 불러줘가지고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맞아요.
그럼 바로 이어서 저희 버블 가볼까요?
네. 뭐라고?
더 크게!
여러분 앵콜 원해요? 많이 원해요?
여러분 진짜 원해요? 안 힘들어요? 여기 뒤에도 멀리도?
여기 사이드도 원해요? 오! 여기다!
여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지금.
아, 그리고 방금 전에 버블 나왔잖아요. 그래서 너무 네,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깜짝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이런 무대 효과까지 준비해 주셨는데 저희가 앵콜 안 할 수가 없죠.
벌써?
자, 그러면 앵콜 무슨 노래 할까요?
하나 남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빨리 내 눈앞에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뭐 이런 노래 있지 않나? 눈앞에 나타나줘.
오, 다 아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다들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잘 맞대? 그러니까요.
같은
여러분, ASAP도 끝까지 완전 즐겨줄 수 있죠? 그럼 가볼까요? 좋아요. 저희 진짜 이제 ASAP을 끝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다 같이 불러줘요.
마지막인 만큼 신나게!
조심히 들어가요. 다음에 또 봐요. 맛있는 것도 꼭 먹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마워요. 마지막 자리 봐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